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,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김승욱 기자는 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 이하 쥬라기 월드 이를 연출한 후안 안토니오 바요나 감독이 칠 일 한국을 깜짝 방문해 국내 관객을 만난다. 바요나 감독은 이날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서울 용산 씨지브이아이 맥스, 아이맥스 관 상영 때 무대 인사에 나설 예정이다. 애초 바요나 감독은 미국 하와이 시사회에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하와이 동중 한국에 들러 국내 관객과 만나는 자리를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다. 쥬라기 월드 이 홍보사 관계자는 바요나 감독이 갑자기 방한을 결정해 오늘 오후에야 무대 인사가 결정됐다며 한국에서 가장 먼저 쥬라기 월드 이가 개봉했고 국내 관객이 그간 쥬라기 시리즈에 각별한 관심을 보여준 데 대해 감사 마음을 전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고 말했다. 전날 개봉한 쥬라기 월드 이는 개봉 당일 백십팔만 이천삼백칠십사 명을 극장으로 불러들이며 역대 최대 오프닝 기록을 경신했다. 기존 기록은 지난 사월 이십오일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가 세운 구십팔만 오십이 명이었다. 이 영화는 이천십오 년 개봉해 오백오십사만 육천칠백구십이 명을 불러들인 쥬라기 월드 속편으로 전편 주인공 오웬과 클레어가 화산 폭발로 멸종 위기에 처한 공룡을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쥬라기 월드로 향하면서 이야기가 시작한다. 케이아이엔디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 십칠 시 십 분 송고.